시대에 맞는 스마트 피아노 교재는 핸드폰 어플 반주기를 모든 원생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속도 조절, 구간 반복, 반복 횟수 선택이 가능합니다. 컴퓨터 피아노 연습 프로그램을 무료로 드립니다. 한음씩 연주 기능은 오선 계이름에 맞는 건반을 누르면 진행되고 틀리거나 연주하지 않으면 멈춰 있으므로 편하게 건반 자리를 익힐 수 있습니다. 신나고 재미있는 건반 연습 게임은 음역별로 열두 키로 단계별 학습을 하며 떨어지는 계이름을 건반을 눌러 터뜨리면 점수가 올라갑니다. 재미있고 자세한 레슨 설명 동영상이 지원됩니다. 친구들, 이번에는 왼손은 검은 건반 두 개 자리와 세 개의 자리에 놓고 연주할 거예요. 교재는 기초과정 네 권과 실용 반주 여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곡은 핸드폰 어플과 컴에서 지원됩니다. 교재는 오십 퍼센트에 공급합니다. 문의 피아노 홈 공이 오칠오 칠칠구이.